자, 그러면 많이 기다리셨죠? 자, 초등의 우리 권오현 선생님 지금 6번째 순서로 띵커벨 워크시트와 보드를 활용한 학급 운영 사례입니다. 이 담임 선생님들께 굉장히 좋은 팁이 될 것 같은데요. 예, 권오현 선생님 준비되셨을까요?
아, 네, 됐습니다.
네, 바로 시작 부탁드립니다. 자, 모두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자야 할 시간이 다가와서 빠르게 설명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워크시트라는 개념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면 종이학습지는 이제 학습지를 작성하고 인쇄하고 배부하고 다시 취합하고 채점하고 결과를 확인하는 이런 모든 과정이 필요한데, 이 워크시트, 전자학습지를 이용하면은 어쨌든 학습지님이 만들어 놓은 거니까 학습지를 만들고 과제번호만 부여하면은 링크를 공유하기만 하면 나머지는 다 자동으로 되거든요. 피드백을 선택으로 할 수 있고, 이거를 그냥 지금 한번 같이 해볼게요. 제가 지금 채팅창에 하나 드렸는데 문제가 5문제밖에 안 되거든요. 초등학교 5학년 사회 수준의 역사 문제고, 제가 연수를 진행했을 때도 쓰던 문제라서 보통 한 1, 2분 안에 푸시더라고요. 바로 지금 풀어주세요. 지금 이거 얼른 풀어주셔야 됩니다. 익명으로 하셔도 되니까 그냥 <laughs> 찍어주세요. 아, 네, 이화영 선생님 감사합니다. 앞으로 2초만 더, 2초는 20초, 20초만 더 받을게요. 아, 점수가 이상할 리 없습니다. 받아들이세요. 네, 그냥 여기서 이제 마칠게요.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리포트를 받을 수가 있고, 이 정보 보이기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맞은 개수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 잘 푸신 선생님 들어갈게요. 이렇게 클릭을 하면 이런 식으로 이제 맞은 거와 틀린 거를 바로 자동 채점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제일 최고점 했으니까 아, 참 잘했어요. 이렇게 도장 찍어줄 수도 있고, 이제 총평 같은 거 작성할 수 있어요. 여기다가 이제 정말 훌륭해. 이런 식으로 이제 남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렇지 않고 예를 들어 여기 0점 맞은 친구들 있잖아요. 이런 친구들은 딱 봐도 시험지를 볼 필요도 없잖아요. 이제 그러면 들어갈 필요는 과정도 없이 여기서 그냥 노력하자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에 찍혀 있어요. 거기에. 그래서 실제로 가서 확인해 보면은 0점 누구 들었지? 기억도 안 나네요. 워낙 0점이 많아가지고 지금 그냥 다시 한번 찍을게요. 그냥.
여기 이렇게 제가 이제 시험지 안 봤잖아요. 시험지를 이제 보면 이렇게 너 노력하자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찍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이렇게 피드백도 잘 안 해줍니다. 그냥 이렇게 받은 걸로 제가 참고만 하지 이렇게 다시 보진 않고 이런 식으로 작동하는 이제 원리고 어떻게 만드는지 제가 간단하게 화면으로 보여드린 다음에 일단 만드는 화면은 이렇게 만들기를 통해서 들어가고 워크시트 여기 자동적으로 입력해야 될 기본적인 제목, 학교급, 만든 이제 종이로 인쇄할 인쇄지를 미리 파일 첨부한 다음에 문제 편집으로 넘어가는 건데 지금 이것도 간단하니까 제가 바로 보여드릴게요. 만들기, 이 만들기 보이시죠? 만들기, 워크시트, 제목, 공통, 그 다음에 이제 문제지는 제가 미리 준비한 걸로 그냥 바로 넣겠습니다. 넣으면 이제 이런 식으로 문제가 한 장이면 한 장만 나올 거고 여러 장이면 여러 장이 나올 텐데 한 장이니까 그냥 바로 편집 눌러볼게요. 누르면 다양한 도구들이 있어요. 제가 이걸로 막 음악 평가, 감상 평가 이런 거 다 해보려고 했는데 일단 제 생각에 다 쓸모가 없어요. 너무 교사 입장에서 피곤하고 다 별로여서 여기서 딱 세 가지, 이 단답형이랑 서술형, 드롭다운 이 세 가지만 가지고 저는 구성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원래 이제 띵커벨 이 아이스크림 의도잔 이런 거예요. 이렇게 5개를 해놨으면 이제 이거를 하나하나 배치해가지고 이렇게 옮겨가지고 하는 건데 또 제 성미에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거 보니까 드롭다운이라고 Alt 있는데 여기 이렇게 누르고 정답 체크 또 뭐 이게 이러면 끝이에요. 그 다음에 단답형도 여기 이제 정답 체크하고 여기다 쓰고 정답 뭐 호족 이런 식으로 입력해주고 이게 Alt O가 단축키거든요. 그래서 저는 보통 단축키로 하는데 Alt O 정답 체크, Alt O 정답 체크, 이렇게 Alt O 정답 체크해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이제 하나의 문제가 끝난 거고 여기서 완료를 누르면 여기서 이제 과제를 누른 상태에서 과제 생성을 누르면 이 링크를 이제 복사해서 공유만 하면 학생들이 자동적으로 채점이 되는 거예요. 그 자기가 이제 제출한 거에 대해서. 그 다음에 일단 워크시트 끝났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다음으로 제가 자주 활용하고 있는 띵커벨 보드라는 건데 보드는 되게 많아요. 개인적으로 제가 봤을 때. 근데 저는 일단 띵커벨을 주로 사용하고 있어서 보드를 띵커벨로 정했고 보드를 저는 이제 방번호 7자리만 칠판에 크게 써놓고 이제 그걸 통해서 모든 거를 이제 일로 들어와서 해결하게끔 해요. 그래서 이제 이것도 바로 보여드리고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현재 반에서 쓰고 있는 건데 이런 식으로 이제 과목별로 다 나눠놔서 이제 이걸 통해서 이제 아이들은 아까 설명드리려고 했던 게 공유 중에 이 세 개 중에 공개 제한으로 해야지만 방번호로 나와요. 방번호. 띵커벨에 따로 어플이 있기 때문에 방번호로 하시면 이게 밑에 이렇게 방번호가 나와서 저는 이 0847739를 칠판에 항상 적어놔요, 위에. 그러니까 어떤 에듀테크 수업을 하더라도 일단 보드를 거쳐서 일단 뭐 이런 양형 체험 프로그램 하더라도 애들이 각자 들어가면 막 못 찾고 뭐 이게 좀 그런 게 좀 화가 많이 나서 그냥 보드 들어가. 그래서 이제 이걸 보통 이렇게 땡겨와요. 그냥 여기다 해놨다. 이제 너도 할 수 있다고 자신감 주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아이들한테 할 수 있도록 하고, 이제 이 보드를 이용해서 뭐 예를 들어 이번 창체 시간에 오늘이 세월호였는데 이제 이런 것도 이제 서로 이제 공유하면서 보드를 이용해서 수업을 했었고, 또 이제 제 미술 작품 같은 거는 이렇게 반에 모아가지고 아이들이 이제 서로 작품 공유하면서 뭐 댓글도 달아보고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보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일단 시간이 거의 다 제가 거의 잘 지킨 것 같은데 조금 더 힘을 내서 마지막으로 이제 띵커벨 자매품 toolkit이라고 좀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릴 건데, 솔직히 저는 이걸 제일 많이 쓰거든요. 모든 에듀테크 중에 거의 매 수업 쓰기 때문에 그냥 toolkit이라고 아이스크림에서 만든 거고 똑같이 아이스크림 계정만으로도 이용할 수 있고 로그인을 안 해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타이머 같은 거 이제 띄울 때 새 창으로 보시면 이제 이렇게 듀얼 모니터로 애들 시간 제한 걸어놓고 이제 교사는 다른 화면에서 이제 뭐 자기 작업할 거 하고 이런 거 할 수 있고, 혹은 뭐 이제 원래 복불복이 제일 재밌잖아요. 남학생이 먼저 할지 여학생이 먼저 할지 이런 거. 아니면 홀짝으로 이제 이런 거 랜덤으로 할 때 상당히 유용하고, 그리고 이제 뽑기 같은 거 할 때도 이제 뭐 5명 역할놀이 뽑아야 된다. 5명 효성에 넣고 이제 뽑으면 5명이 그냥 바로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시켜 드릴 게 요즘에 자주 쓰는 건데 점수판, 이게 <clears throat> 설정해 놓으면 뭐 이게 감점도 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점수를 하나당 10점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 점수 올라갑니다. 근데 누가 떠든다, 뭐 잘 왔네, 그럼 감점, 이런 식으로 이제 감점도 주면서 약간 내가 준비한 수업에 조금 더 풍성함을 줄 수 있는 그런 toolkit이라는 도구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정말 소소한 팁들 여러 개를 말씀드렸는데 제 수업은 오늘 여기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권오현 선생님. 저희 학교에 이렇게 패들렛 장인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네, 이렇게 띵커벨의 굉장히 유용한 기능만 이렇게 쏙쏙 빼가지고 오늘, 예, 에센스만 이렇게 모아놓은 안내를 해주셨어요. 정말 집중해서 들었습니다. 예, toolkit도 눈이 개안되는 것 같은, <laughs> 네, 이런 효과를 좀 입었습니다. 예, 요즘에 하이러닝의 저질 그 학급 경영 도구로만 이렇게 뽑기 하고 하다가 갑자기 알록달록함에 눈이 머는 것 같은, 감사합니다. 네, 혹시 우리 권오현 선생님께 이렇게 띵커벨 관련해서 혹시 이렇게 어떤 디테일적인 부분도 괜찮고요. 수업 설계에 관한 부분도 괜찮고 혹시 질문 있으실까요? 네. 혹시 괜찮으시면은 채팅창에 남겨주시고 권오현 선생님 이렇게 확인 후에 채팅창 통해서 답변 주시면 감사합니다.